봅시다. 히브리서 9장 1절 말씀. 첫 <coughs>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아멘. 자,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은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간에 우리가 역대기 13장부터 언약궤를 옮기는 그러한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에서 왕이 되고 나서 이제 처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은혜는 뭐냐면 옛날 엘리 제사장 때인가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긴 그 언약궤가 국경 기럇 여아림 쪽에 그냥 있는 거예요. 그게 마음에 굉장히 짐이 됐고, 이제 내가 왕이 됐고 이제 성소에 하나님의 귀한 언약궤를 모셔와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사울 왕 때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언약궤를 이제 옮겨오게 됩니다. 근데 옮겨오는 도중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제일 마음에 기쁨을 가지고 아주 새 수레에다가 언약궤를 담아가지고 옮기고 오는데 그만 새 수레가 흔들리는 바람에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람 다 그핫 자손, 고핫 자손에 관리하는 사람인데, 옛날 고핫 자손들은 언약궤를 꼭 어깨에다가 이렇게 메고 왔었어요. 근데 새 수레에다 메고 오고 그게 흔들리니까 그걸 붙잡았는데 그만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충돌했다 그렇게도 표현을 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바로 웃사의 죽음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다윗 왕 가운데는 좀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내가 큰 맘 먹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도 않았고 기도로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베레스 웃사라고 해서 하나님이 치시는 그러한 고생을 한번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법궤가 이제 오벳 에돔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석 달을 머무르게 되는데, 너무 놀라운 건 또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또 그 집의 소유에까지 축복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사건이 동시에 일어났는데, 웃사라고 하는 사람은 어깨에 매야 하는 그러한 궤를 새수레에 싣고 오다가 그걸 붙잡은 잘못뿐이 없는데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고 언약궤를 붙잡은 그러한 고핫 자손의 웃사는 죽임을 당하고, 정성으로 자기의 집에 모셔드렸던 오벳에돔이라고 하는 집에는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서 큰 축복을 해주시게 됩니다. 오늘 이 일을 통해서 다윗은 많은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다시 그걸 하나님의 성전으로 옮기게, 집으로 옮기게 되고, 그 옮기는 과정 속에 다윗은 너무 좋아가지고 춤을 추잖아요. 근데 다윗의 아내는 창문으로 그걸 내다보다가 어떻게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이 체면 불구하고 저렇게 춤추냐, 그리고 비난하다가 그만 안타까운 일들도 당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이번 주간에 읽게 되는 말씀 안에 쭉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무슨 일을 하든지요, 참 중요한 건 언약궤를 모시고 언약궤 신앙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일이기에 여러분 잘 아는 언약궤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웃사와 오베데돔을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이런 사람은 벌을 받았고 이런 사람은 복을 받았구나, 이렇게 비교할 때 왕도 그래요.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치셨지만 다윗 왕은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성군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구나라고 할 때 항상 비교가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게 잘하면 복을 받는 거고 잘못하면 벌을 받는 거구나 라고 했을 때 오늘 다윗은 자기 자신도 깨달음을 얻고 통치의 전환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신정정치, 왕권 정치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13장 1절에 보면 모든 장사 군인들에게 또 지도자들에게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자문을 구합니다. 그리고 온 백성이 기쁨으로 행하고 참여하는 그러한 아주 특이한 정치를 새롭게 시작하고, 그 일로 인하여 이제 다윗의 나라가 아주 하나님의 군대가 되고 또 흥왕하는 그러한 복을 이루게 됩니다. 그 중심에는요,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언약궤를 모시는 일이었습니다.
오늘도 언약궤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오벳에돔의 복을 함께 누리며 살아나가시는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언약궤는 뭐냐? 두 단어예요. 언약이라는 말과 궤라고 하는 말인데, 궤라고 하는 말은 겉모양이에요. 상자야, 상자. 궤는 궤짝이, 말 그대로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궤짝이에요. 그러면 그 안에 언약이 들어있는 궤짝이란 말이에요. 우리를 얘기하면 우리는 다 질그릇이에요. 흙으로 만든 깨지기 쉬운, 그래서 말 한마디에 삐지는 그러한 질그릇, 조심스러운 존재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보배를 간직한 질그릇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해 주셨다면 보배는 예수님이에요. 그러면 언약은 뭐냐? 언약은 곧 하나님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오늘도 언약으로 궤, 상자 안에 계신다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그걸 하나님의 임재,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현존이라고 믿었어요. 그러므로 어디를 가든지, 참 놀라운 건요, 강을 건널 때, 요단강을 건널 때도 언약궤를 앞세웠어요. 요단강이 물러가잖아요. 여러분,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도 언약궤를 앞세우고 돌았어요. 그랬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그렇다면 그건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얘기죠. 오늘 언약궤는 곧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그 가운데 임재하신다고 할 때, 하나님이 가는 곳마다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신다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건넌 것처럼, 여리고를 돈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 언약궤 신앙을 가지고 살 때 하나님께서 내 앞에 강을 갈라내실 거고 내 앞에 성을 무너뜨려 주실 줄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히브리서 9장이 얘기하는 4절의 말씀 한 절만 여러분에게 소개한다면, 그렇다면 도대체 언약궤가 왜 하나님이냐? 오늘 언약궤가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고 하나님의 현존이냐라고 했을 때, 그건 바로 언약궤 안에 언약을 상징하는 세 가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첫째는 뭡니까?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언약을 담은 돌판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 가지가 곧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을 뭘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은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요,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겨진다면, 이 세 가지가 하나죠. 삼위가 일체인 것처럼 우리가 이걸 세상으로 얘기를 한다면요, 만나 항아리는 먹는 거예요. 먹는 거. 하늘에서 만나를 40년 동안 내려준 걸 기념하기 위해서 상자하면 그건 우리의 삶이에요. 삶, 의식주, 먹고 입고 그러는 경제를 얘기해요. 그러면 아론이 지팡이에서 싹이 났다고 얘기하면 그건 뭐냐면 경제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오늘로 얘기하면 정치죠, 정치. 삼권이 분립되는 것처럼 정치죠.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중요한 건 돌판이에요. 돌판은 그 삶을, 문화를 지탱해 주는 건데 그들의 문화라고 하는 건 곧 신앙이에요. 신앙은 뭐냐? 그건 돌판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도 우리의 삶이, 경제가, 정치가, 믿음, 신앙생활이, 우리의 모든 문화 활동이 하나님이 하나인 것처럼 그 안에서 잘 보관되어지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날 때에 우리의 삶이 능력이 있고 늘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으로 살아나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먼저는요, 만나를 먹이신 거예요. 만나 항아리는요, 식량이에요. 식량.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40년을 지나는 동안 출애굽기 16장 33절에 보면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그걸 잘 간수하라 그랬어요. 간수하게 하셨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만나를 어떻게 주셨어요? 매일매일 주셨어요. 날마다 주셨어요. 그리고 안식일 전날에는 이틀치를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먹었다고 할 때 신명기 8장 3절은 이걸 이렇게 얘기하죠. 광야를 지내는 동안 우리의 백성들에게 뭐예요? 하나님이 주셨고 신발이 해지지 않게 하셨고 우리의 모든 삶이 굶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축복해 주셨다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며 우리의 삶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늘 믿음 안에 하나님께 내 경제생활이죠, 내 의식주 생활을 맡기며 살아나가시는 귀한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에요. 이건 민수기 16장에 보면요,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모세를 시기해요. 그래갖고 족장과 뭐 사람들 250명을 선동해갖고 왜 하나님이 모세만 지도자가 되게 하시느냐, 요즘으로 얘기하면 쿠데타죠. 반란을 일으키게 돼요. 고라 자손의 반역과 반란은 모세와 아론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지만 그건 뭐예요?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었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세우시고 아론을 세우셨는데도 그걸 인정하지 않은 거잖아요. 하나님은 그들을 염병, 전염병이 돌게 하셔서 죽게 하셨어요. 그리고 매일 만나를 내리셨던 하나님이 백성들 지파들에게 지팡이 다 가져와라. 그리고 그 지팡이를 하루 동안 쌓아둡니다.
증거궤 앞에 12지파의 지팡이를 놔뒀는데 다음 날, 다음 날 민수기 17장 8절을 읽어드릴게요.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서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여러분, 어떻게 하루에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가 맺혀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지팡이에서 싹이 납니까? 지팡이에서 열매가 맺힐 수 있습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지팽이 뭐예요? 땅에 꽂지 않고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뿌리도 없는 지팽이에서 무슨 순이 나고 무슨 열매가 맺히느냐라고 할 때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통치죠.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싹이 나게 하시고 움이 돋게 하시고 꽃이 피게 하신다고 할 때 하나님은 특별히 모세에게 함께 하시고 아론의 지팡이에서만 싹이 나게 하심을 통해서 인도자, 하나님이 세우신 통치자를 통해서 모든 일들이 일어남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민수기를 통해서 고라의 자손들을 경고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이죠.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질투하지 말고 영적 체계를 이루어 갈 때에 하나님께서 아론의 지팽이를 통해서 또 모세의 쓸린 지팽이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고 백성을 인도하며 승리하는 삶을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사무엘상 2장 10절을 읽어드릴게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고라의 자손이 여호와를 대적했을 때 하나님께서 병을 내려서 그들을 치셨다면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들은 깨질 거고 우레로 심판하신다고 할 때 이건 영적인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가 마귀의 권세가, 우리가 이 세상의 악한 궤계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삼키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의 지팡이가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의 진리의 말씀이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나라에까지 살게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아론의 지파는 제사장 지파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귀한 사명을 맡겨주신 거고, 다음 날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모든 백성들을 통치한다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에서도 싹이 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다면 에스겔의 마른 골짜기에 뼈들이 널려 있지만 생기가 들어가게 하시고 군대가 되게 하셨다면 오늘도 약하고 무능하고 정말 내가 이 나이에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를 들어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 나갈 때에 하나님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나게 하시고 죽은 예수님을 살려 부활하게 하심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뭐예요? 능력이십니다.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살아나가시는 귀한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게 언약궤 돌판 안에 들어있어 언약의 두 돌판을 이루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항아리 단지하고 여기 싹이 난 지팡이가 하나님의 말씀 언약의 돌판 함께 있다고 할 때 언약의 돌판은 말 그대로 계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그러면요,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 맞은 거예요. 오늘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언약궤 안에 뭐가 있습니까? 들여다보면 거기에 만나가 있고 지팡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뭐예요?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셋은요, 나눠 놓으면 셋이지만 하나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함께 하실 때 그 말씀은 능력이고 그 말씀은 우리의 영의 양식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맨날 만나 먹는 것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생명의 말씀인 말씀을 먹어야 우리의 영이 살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능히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어디에 새겼냐면요, 돌판에 새겨놨어요. 돌판. 옛날 사람들은 기름에 가죽에다 새겨놓은, 그러나 돌판에 새겨놨다는 건 영원히 변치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고 오늘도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비단 십계명뿐만이 아니라 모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양식을 이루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나가실 때에 그 삶이 뭐예요? 언약궤의 삶입니다. 언약궤가 있는 것이 지성소라면 그 삶이 지성소의 삶이고, 지성소가 신앙의 중심이 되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다면 오늘도 하나님은 언약궤를 지닌 모든 백성들 속에 죄 사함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하도 잘못하니까요, 말씀 바깥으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얘기는 이 악하고 더러운 세상 속에서 내가 언약궤라는 얘기죠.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의 양식이 있음을 믿을 때 여러분은 누구예요? 움직이는 성전입니다. 오늘도 다윗은 왕이 되고 나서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이 있지만 제일 먼저 언약궤를 모셔왔습니다. 오늘도 이 언약궤인 하나님을 모시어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찬송합니다. 모시어 드리세, 모시어 드리세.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성령님을 모시고 언약궤를 모실 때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능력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다 이렇게 후패해가는 괴짝이지만 여러분 안에 언약의 말씀이 있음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그렇게 축복합시다. 아멘, 아멘. 421장, 우리 아까 찬송 한번 부르신 것 같은데 한 번 더 찬송합시다. 421장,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421장을 우리 찬송하고 기도하고 마칩시다.
내가 예수 믿고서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주님 밝은 빛 지금 내가 주 안에 온전히 의지하니 나의 모든 것 변하고.